얼굴 좋아졌네.
얼굴이 진짜 좋아졌어요.
좋아졌어.
이게 먹버섯밥이야.
응. 이것도 저기 뭐 장인어른이 주신 건가, 엄마?
응, 주신 거야.
음.
데치는 물까지도 안 버리고 주셔가지고 그걸로 밥물 했어.
와. 대박이네.
그러니까 원래 삶은 물이 더 영양가가 있거든.
음.
아, 저거 진짜 야들야들하고 예, 진짜 맛있어요.
어? 어? 어머니세요? 시어머니신가 본가?
같이 사시나 보다.
아, 같이 사시는구나. 시어머니. 오.
이게 암묵적으로 며느리 일어나라 이런 거예요.
어머니 안녕히 주무셨어요.
어, 일어났어?
아유, 착하네.
어? 잠옷?
네, 어머니.
너 잠옷으로 입고 일하려고?
갈아입고 올까요? 어? 갈아입고 올까요?
갈아입고 와.
네.
어머니.
어, 일어났어?
우리 어머니. 우와, 밖에 눈 잔뜩 왔네. 오늘아, 일로 와. 일로 와.
아무래도 좀 편하지. 원래 집이니까.
네, 잘한다 아주 그냥.
사 개월.
그 시어머니 모신다는 게 사실 쉽지는 않은데.
그럼요.
저도 진짜 처음에는 한 육 개월 같이 살았거든요.
음. 아, 그러셨어요?
네, 제가 그때 한 백 번 운 것 같아요.
저도 일 년 같이 살았어요. 저도 일 년.
진짜?
어, 진짜?
제가 이제 아버님이 안 계세요.
음. 아이고.
네, 저 어렸을 때 이제부터 안 계셨어가지고 음. 그래서 어머니 혼자 계시다 보니까 저는 이제 어렸을 때부터 난 무조건
음.
엄마를 모시고, 아.
네, 엄마를 모시고 살아야겠다. 그리고 이제 저는 꼭 내가 결혼할 사람은 감히 되게 미안한데 내가 음.
음.
당신 어머니도 내 어머니처럼 모실 테니 내가 진짜 우리 엄마 좀 모시고 살아줄 사람을 찾고 있었어요.
아. 아.
근데 이렇게 좋은 사람을 만나게 돼서 네.
처음부터 그 생각에 그러면.
네, 왜냐면 아픈데 아무래도 먹는 거를 좀 잘 챙겨 먹어야 될 것 같은데 둘이 살면 나는 이 사람을 챙겨주고 싶어서 결혼을 한 건데
아, 그치, 그치.
아,
밥이나 이런 걸 이제 어머니만큼은 못 챙겨줄 수 있을 것 같아서.
그러니까. 잘했네.
아.
근데 모시는 게 아니라 거의 어머님이 저희를 키워주시는 그렇게 살고 있어가지고.
맞아.
그렇게 생각하는 마음도 있고. 예, 진짜. 아, 진짜.
먹버섯이요?
예.
아, 먹버섯.
버섯이 몸에 좋으니까. 예. 거의 매일 저렇게 드시는 거죠?
어머님이 매, 매 끼를 국도 다른 걸로
그치.
매 끼를요?
네.
진짜 힘든 일인데.
삼시세끼.
어.
이거 이거 잘게 썰어.
잘게요.
아직 진짜 초보다.
뭐예요, 언니?
된장찌개. 육수, 육수 내는 거야. 먼저 멸치하고 파프리하고 넣고.
근데 저렇게 있으면 배울 것 같아요.
많이 배우죠.
어, 배우고 싶어.
금방 늘죠. 어머님이 매일 가르쳐 주시면.
어머니의 맛이네요.
그래도 저게 건강식이잖아. 아들을 위한 식단이겠지.
뜯어가지고 반만 이렇게 잘라.
반이요?
근데 뭐 딸 같다. 모녀 사이. 어.
바쁘다. 한꺼번에 그냥 니네 주려고.
어머 어머.
반 자르고 어떻게 할까요? 반 자르고 어떻게 할까요?
그것도 반 잘라야지.
이렇게 이렇게 자를까요?
이거 이렇게 씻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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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서. 이거 이렇게 씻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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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서. 왜 여기서?
에? 왜 하나도 할 줄 몰라?
두부를 씻는 건지 처음 알았어.
배워야지.
어?
두부를 씻는 건지 처음 알았어.
진짜?
응. 두부를 씻는구나.
대박 사건.
어머나.
이런 데 들어있는 건데도 씻어?
그니까. 처음 알았어.
엄마가 잘못 알고 있는 거 아니에요?
어? 야.
아니, 엄마 편을 안 드네.
씻어야지 두부를. 웬일이야. 안 씻는 게 어디.
빡빡 씻어요?
무슨 빡빡 씻어. 그냥 손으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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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흐르는 물에 손바닥으로.
야, 이 바보야. 그거 퐁퐁으로 해가지고 깨끗하게 씻어야지.
아, 그래?
그럼.
안 돼, 안 돼. 퐁퐁 안 돼.
손 씻었는데 뜨거운 물로 씻어도 되나?
빨리 씻어서 잘라주세요.
손 씻어. 손 씻어.
오빠 후회줄게.
어머니 앞에서 저래도 돼요?
빨리 썰어. 얼른 여기 넣어야 돼. 어이구.
아, 이게 된장찌개용이구나.
그래.
아, 자기야, 오빠 손 시려.
형? 오빠 내가 할게.
오빠 손 시려.
야야, 입 줘.
어머니 제가 할게요.
오, 칼, 칼.
빨리빨리 해야지, 빨리빨리.
어머니 제가 할게요.
이렇게.
괜찮아?
오늘 철년에. 아이고.
어, 손 시려.
결국 어머님이 다 하세요.
이제 뭐?
저 고등어 씻어. 저 한번.
아, 고등어도 씻는 거구나. 고등어도 씻는 거구나.
씻어야지.
기가 막혀, 어머니.
고등어도, 고등어도 씻는 거였어?
물에 있던 애를 왜 씻지?
일리가 있는 얘기예요. 예.
소금도 뿌려놨으니까.
예, 진짜.
얘도 살살살살 이렇게 씻어요, 어머니?
어머, 어머, 어머.
씻어 놓은 거니까 대충 씻으면 돼요.
네. 음, 신기하다.
연지양은 잘 요리를 못 하시나 봐요.
네, 좀 잘 못해가지고.
저희들은
찜이구나.
졸이는 거야, 찜이 아니고.
오, 색깔 예쁘네.
버섯밥이네?
먹버섯이 뭐예요?
그 군버섯이라고도 음. 하고 또 지역에 따라서 뭐 까치버섯 뭐 이렇게도 하는데 버섯이 이제 뭐 항암 효과가
몸에 좋아요?
맞아요.
좋고 예.
맞아요. 그래서 드시는
몸에 좋다고 해가지고
구하기 되게 어려울 것 같거든요.
아 장인어른께서 네, 산에 좀 다니시면서 그쪽 산에서 이렇게 채집하시는 분들하고 좀 친해져가지고 네네네.
장인어른이 사위 살리겠다고 또 산까지 타시네요.
아 진짜.
사위 사랑이 대단하시다 진짜.
사위에서 산까지 타시는 분.
사람들 없는 막 되게 좀 가파른 곳 이런 데도 다니셔서 걱정 많이 되더라고요.
위험한데?
아버지, 아버지가 처음엔 등산하시다가 지금 십만이가 되신 거예요. 그죠? 지금 자꾸 이제 그렇게 건강식 이런 거 좀 이야기하고 있는데 지금 현 상태가 어때요?
암이라는 거는 이제 뭐 완치가 되려면은 오 년이 걸리고
그래.
지금 몇 년?
지금 이 년.
어.
그러니까 항상 조심해야 돼요.
근데 이제 이제 제일 무서울 때가
노력해야 돼요.
예, 예.
이제 뭐 재발률이나 이런 것들이
그래.
예.
일 년 그리고 이 년이 이제 제일 예, 위험할 수 있는 때고 예.
지금이 이 년째고. 어.
이번 사월 달이 이제 제가 수술한 지 딱 이 년째 되는 날이어서
아.
이게 저도 의학 프로를 많이 했는데 아, 젊은 분이 암에 걸리면 왜 위험하냐면 암도 젊어요.
맞아.
그래서 위험한 건데 유상무 씨는 그래도 천만 다행인 거예요. 정말로 제가 제가 아는 한
맞아요. 어.
녹그릇이다.
녹그릇에다가.
진짜.
어머님의 갖은 정성이 다 들어있네요, 그죠? 예.
어 맛있겠다. 둘이 살면 절대 저렇게 못 먹거든요.
그럼요.
진짜.
둘이 살면은 인스턴트 먹고 맨날 그러지.
맞아.
에이.
진짜.
와, 근데 진짜 건강 밥상이다.
대단하다. 아.
진수성찬인데요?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우리 어머니.
빨리 먹어. 양념장에다 비벼 먹어.
맛있다.
맛이 있어?
어 맛있겠다.
너 왜 밥 안 갖고 왔어? 밥은 안 먹을 거야?
네, 어머니 이따가 먹방 촬영해야 돼가지고.
아, 먹방.
누가 먹방을 해요?
제 아내.
아, 우와.
원래 이제 저희 회사에 이제 거기 팀장으로 있어가지고 김 팀장이라고.
맞아, 맞아. 김 팀장.
네, 저희 김 팀장이 같이 이제 게임 방송 이런 거 하면 김 팀장으로 좀 그 학생들이 많이 알거든요.
유명해요, 에스엔에스에서. 맞아. 유명해.
유튜브로 이제
먹방을 하는구나.
어. 어머!
저걸 저렇게 먹어요?
헐.
뭐야?
아, 사람 살려.
연지 씨가 이런 분이 아니었는데.
예쁘게 먹는 줄 알았어. 김 팀장.
아니 잠깐만요. 아니 뭐죠 저 먹방?
유명해요. 유명해요.
먹는 건 먹는 건데 원래 그런 분이 아닌데 어떻게
저렇게 갑자기 피아노 치시다가.
아니 피아노 치다가 하나 틀리면 아 그거 하나 틀리면 제가 한번 이렇게 이렇게 이런 분이에요.
어, 맞아요, 맞아요.
삼겹을 드시더라고요.
말도 못해서 아 죄송한데 지금 음이 하나 나갔거든요.
도를 쳐셔야 되는데 레를 이렇게 하시는 분들 삼겹살 이런 분이 아니었다니까 지금.
맞아, 맞아. 맞아요. 뭘 틀렸으면 지난주에 그거 틀렸는데 약간 약간 이런 분이거든요.
레슨이 늘질 않아요. 틀린 걸 알려주질 않으니까. 어머, 저기요. 그 돈은 많이 벌었을 거야. 레슨이 안 느니까. 삼 개월을 했는데 도레미파 치는데. 이거, 아, 이게.
근데 형님도 아시다시피 진짜 성격이 그렇거든요.
그렇다니까.
아, 네. 제가 일단 에이에스엠알을 엄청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잘 때도 틀어놓고 자고.
진짜?
네. 네, 특히 또 먹는 거 소리를 제가 좀 이렇게 식욕이 좀 좋아가지고.
어, 어.
어.
어, 되게 재밌어요. 너무 재밌어요.
진짜?
그 작곡 배울 때랑 되게 느낌이 똑 비슷해가지고.
아.
네, 되게 재밌어요.
지금 얼마 벌었지?
더 벌었어요?
오천.
와, 진짜? 와, 대박이다.
오천칠백 원 정도. 칠백 원 정도.
나 진짜 놀랬어.
오천칠백 벌었다고 그래서.
깜짝이야, 깜짝이야. 저거 해가지고 오천칠백 원 벌었어요.
그러면은 완전 적자네요. 공기값 들어가고. 그거 왜 해요, 그거를 적자 보는데?
아, 언젠간.
언젠가. 예.
빛을 볼 날이.
얼굴 좋아졌네.
얼굴이 진짜 좋아졌어요.
좋아졌어.
이게 먹버섯밥이야.
응. 이것도 저기 뭐 장인어른 주신 건가, 엄마?
응, 주신 거야.
음.
데치는 물까지도 안 버리고 주셔가지고 그걸로 밥물 했어.
와. 대박이네.
그러니까 원래 삶은 물이 더 영양가가 있거든.
음.
아, 저거 진짜 야들야들하고 예, 진짜 맛있어요.
야, 내가 환자라도 일어나겠다. 아이고, 이러고 그냥.
한 끼 먹으면 든든한.
아니, 근데 좀 이런 말씀 드리면 죄송하지만 좀 반대가 좀 우리 저 있었을 것 같은데.
뭐 저, 저희는 아예 반대를 안 하시고.
오, 진짜?
그냥 계속 엄마가 기다리고 계셨어요. 언제 결혼 언제 할 거냐고.
와.
오, 정말.
세상에.
그러니까 제가 사실은 중병이잖아요, 어떻게 보면. 그 정말로 뭐 대장암, 대장암 삼기면
한다. 아이고.
아이고.
그게 이제 뭐 항암 치료를 받으면 이제 뭐 한 칠십오 퍼센트 뭐 완치율 이렇게 하는데.
어, 높네, 그래도.
네, 그 당사자는 칠십오 퍼센트라고 생각이 안 들어요.
아,
이, 내가 이십오 퍼센트면 어쩌지?
음.
그리고 제가 이제 뭐 이번 연도 사월에 이제 또 검사를 하는데 지금도 그 생각을
맞아, 맞아.
음.
갖고 있는데 근데 이 프로그램 때문에 음.
아.
제가 어머니께 처음으로 여쭤봤어요. 장모님께.
뭐라고?
어, 반대를 하실 수 있었는데 왜 안 하셨냐.
업고 다녀야 되겠다.
네.
눈물 날 것 같아.
그거를 처음 얘기했어요. 저 그, 그동안에는 감히 못 여쭤보다가 아픈 사람인데 왜 반대를 안 했냐 그러니까 아파서 반대를 안 했다라고 하시더라고요.
어, 어. 왜
어.
네.
다 품어주고 싶으셨던 마음이 더 크셨던.
아픈데 어떻게 떠날 수 있겠냐.
아유.
아프니까 옆에서 더 지켜줘야 되는 거 아니냐.
천사의 어머님은 더 천사네.
천생연분이.
더 천사.
천사의 어머님은 더 천사야.
아, 아유.
그래서
그래.
그럼 좋지.
맨날 이렇게 반찬 이런 것만 해줘서 미안해.
아니 저것도 맛있는데.
아, 얼마나 훌륭한데.
처갓집 가서 맛있는 거 많이 얻어먹어.
음.
엄마는 맛있게 못하니까.
어머. 아니 왜 왜요?
아니 어머니 어머니 해주신 게 더 맛있어요.
연지는 내가 해준 게 맛있다 그러고 상무는 처갓집 게 맛있다 그러고.
아 진짜.
아.
야, 내 같으면 밥 안 해준다 이제.
엄마의 마음.
아유, 참. 정성이 많이 들어가신 거지. 정성이 많이 들어가신 거지. 저기 처가 가면 나를 위해서 차린 느낌이 나.
헐.
나를 위해서 차린 느낌이 나.
어머 어머.
이렇게 자꾸.
엄마는 그러면 나를 위해서 찾아냈나?
엄마 약간 엄마를 위해서 차린 느낌이 좀 나. 반 정도는?
아, 내 입맛에도 맞아야 되니까.
안 그래요. 안 그러세요.
내 입맛에도 맞아야지.
아니, 그러니까 우리 엄마 잘하지. 근데 이제 더 잘하는 장모님이 나타나서 그러지. 더 잘하는 장모님이 나타나서 그러지.
아니
아니 계속
네.
계속. 아니 진짜 되게 서운한 멘트.
난 저, 저같이 가서 살라 그래.
상당히 위험한 아들을.
그러니까 어떻게 된 거예요? 왜?
밉상 밉상.
내가 잘 보이려고 아주 그냥 난리가 났구나.
아닌데요?
진짜 속 보인다. 아이고.
근데 원래 우리 밥이 아프고 나서부터 반찬이 이제 또 확 달라졌지.
맞아.
그죠 엄마?
그전에는 꼭 뭐 고기 같은 거를 있어야 먹으니까 했는데 지금은 고기 반찬이 별로 없어. 근데 어, 그런 게 없으니까 내가 반찬하기가 힘든 거야.
맞아. 그렇지.
야채 뭐 이런 걸로만 하려니까는 맨날 그게 그거지.
맞아. 그러니까 내가 아프니까 반찬이 달라지더라고. 근데 엄마가 나하고 똑같이 아팠잖아.
어? 엄마 아팠어요?
왜요? 왜요? 편찮으셨어요?
네, 저희 어머니가 이제 유방암이셨었어요.
아이고.
네.
근데 그때는 반찬이 안 변했었거든. 그러니까 엄마한테 좀 죄송하더라고.
에이 뭘 죄송해.
나 때만 막 이렇게 바뀌어 하니까.
그럼 오빠 군대 갔을 때 어머니가 아프신 거예요?
근데 어, 얘 대학교 막 들어갈 무렵에 그랬어.
그러니까 내가 진짜 못됐던 게 뭐냐면 못된 게 아니라 철이 없는 거야. 나는 지금 내가 사월 달에 검진이잖아. 내가 막 매일 밤마다 막 내가 막 엄마한테 내색은 잘 안 하지만 막 내가 아프면 어쩌지? 이 행복이 끝나면 어쩌지? 막 이런다? 근데 내가 지금 이 년 차잖아. 그러니까 내가 이렇게 걱정 많을 딱 그때거든. 근데 엄마는 자식도 키우고 있으니까 어땠겠어. 근데 우리는 우리는 아무것도 몰랐던 거지.
둘 다 대학생이었지.
난 그래서 엄마가 나한테 한 번 한 번 그런 적 있잖아. 너는 엄마가 검진 갔다 왔는데 결과도 안 물어보니? 그러니까 엄마 엄마 혼자 계속 알았던 거지. 계속 마음. 그러니까 난 이제 알겠어. 이 검진이 얼마나 무섭고 얼마나 얼마나 막 그 부담이고 무섭고 긴장되는지 이제 알겠는데 이제 그때는 아들들이 아무도 안 물어본 거야. 엄마한테 모르고 다 나선 줄 알고 티를 하나도 안 내.
그냥 수술 끝났으니까 괜찮겠거니 뭐 이렇게.
어.
음. 근데 니네뿐이 아니라 그 당시는 우리 형제들도 어른들이어도 그 그냥 암이라는 병이 무서운 건 알았지만 그냥 뭐 그냥 수술 끝나면은 그냥 괜찮 수술할 때 뭐 그냥 끝나면 되는 거다 하고 전화 한 통화들도 안 한 거야. 걔 혼자 이제 하는 거지. 누가 대신 해줄 수도 없는 거고. 병이 무서운 건 알았지만 그냥 뭐 그냥 수술 끝나면은 그냥 혼자 이제
아, 진짜 혼자 이겨내셨네요.
그러니까 몰랐어요. 그 암이 그렇게 무서운 건지도 모르고.
아유, 그렇죠.
이제 왜냐면 저는 이제 이제 고등학교 삼 학년 그리고 이제 막 대학생 될 때 이때니까
아,
아.
몰랐는데 제가 아파 보니까 아, 우리 엄마가 이걸 견뎌냈구나. 근데 저희 어머니는 누구 하나 저렇게 밥 해준 사람도 없는 거예요.
병력이죠, 진짜. 어.
본인이 직접 하고 그러면서 아들들 학비 대야 되니까 새벽 다섯 시에 일하러 나가시고 그렇게 암을 이겨내셨더라고요.
아. 음. 아, 대단하시다,
그래서
마음이 너무 아프다.
진짜.
그래서 문득 막 그런 생각도 가끔 들어요. 내가 그러니까 엄마의 마음을 좀 알려, 알라고 이렇게 아, 아팠나 이제 이런 생각이 좀 좀 들 때가 있었어요.
그래.
음.
순간 음. 처음에 이런 얘기를 들었을 거 아니에요.
네.
처음.
그죠.
그때 딱 느낌이 어때요?
정말로 정말로 아무 생각도 없어요.
어.
정말로 그냥 멍해지면서 정말 아무 생각도 없고 그냥 그 소리만 계속 울려요.
그냥 하얘져요? 어.
상무 씨 이거 아무래도 조직 검사를 해봐야 될 텐데.
음.
그리고 계속 위로해 주세요. 계속. 근데 진짜 아무 말도 안 들리고 우리 그 영화에서 보면 계속 뻐끔대고 있는 거 있죠.
어.
앞에서 그냥 선생님 계속 그러고 있고. 네.
아, 이게 영화처럼 이렇게.
네네네 정말로.
아.
네, 그래서, 네.
아니 근데 그런 어머님께서 진짜 너무 귀한 아들이 또 암이다라는 거를 들으셨을 때 그 마음이 또 얼마나 무너지셨을까 싶거든요.
아,
그러니까
그래서 저
어.
음.
그 처음에 이제 암 걸렸을 때 제가 숨겼어요.
아.
어 근데 이제 그 암 검진을 이제 제대로 받으려고 이제 암센터에 이제 가기 전전날까지 씨 있는 걸 먹으면 안 돼요.
음.
아.
네, 검사를 해야 되니까.
음식을.
아, 그렇지.
네.
이제 제대로 검사를 해야 되니까.
그렇지, 그렇지.
근데 엄마가 자꾸 씨 있는 음식을 주시는 거예요.
아.
막 딸기도 그렇고 뭐 계속 씨 있는 거예요.
참외 막, 예.
참외 막 이런 거.
어.
근데 제가 평소에 잘 먹다가 이제 씨를 계속 걸러내고 안 먹으니까 엄마가 좀 이상하다 이상하다 했대요.
아.
아, 어.
근데 숨기고 있는데 제가 암센터에 가서 이제 검진하러 갔는데 어떻게 알고 기사가 난 거예요.
엄마가?
기사가 먼저 났어.
아. 기사가 먼저 나니까 저는 그때 이제 밖에 나와 있는 상황이었고 엄마는 이제 기사로 보면 이게 문구로 보면
아.
맞아.
또
너무 무섭잖아.
마음이 완전 무너져.
그치. 대장암 삼 기 이러면 무시, 어마무시하잖아요. 그러니까 저는 그때 이제 안 되겠다 해가지고 이 사람이랑 빨리 가가지고 차 타고 이제 엄마한테 갔어요.
아.
근데 다행히 이제 어머니께서 못 받더라고요.
어우, 진짜 다행이다.
근데 저는 이제 어머니께서 어. 제가 이 얘기를 하면은 쓰러지실까 봐 되게 조심조심 말씀을 드렸는데 의외로 본인이 이제 또 이제 그걸 한번 겪으셨으니까 되게 담담하게 네, 괜찮아.
어. 음, 괜찮아. 음.
엄마도 이겨냈어.
와.
너는 엄마의 아들이니까 이겨낼 거야. 이렇게 얘기하시더라고요. 안, 안 슬퍼하시더라고요, 오히려. 그러니까.
근데
생각해보니까 음. 엄마 반찬이 훨씬 맛있다. 응? 진짜로.
그렇다고 그걸 그렇게 억지로 먹지 마.
<laughs> 김치.
그럴까요, 그럼?
안 좋아. 먹지 마.
그럴까요?
먹지 마.
<laughs>